구십구 퍼센트가 오해하고 있는 전자레인지의 진실. 전자레인지는 마이크로파로 음식의 물 분자를 빠르게 진동시켜 열을 내는데요. 조리 시간이 짧고 물을 거의 쓰지 않기 때문에 열에 약한 비타민 C나 B군 항산화 물질과 같은 영양소를 보존하는 데 유리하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요즘 전자레인지를 사용해 저당밥솥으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밥도 마찬가지로 수용성 영양소 손실이 적습니다. 계란찜도 찜기를 이용하는 것과 비교해 영양소 손실이 특별히 크지 않다고 합니다. 특히 채소찜은 영양소 손실을 최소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꼭 알아야 할 점이 있어요. 전자레인지 전용 용기를 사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은박지, 금속 용기, 일반 플라스틱 용기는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스파크를 일으키고 화재의 위험이 있으며 유해물질이 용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 표시를 꼭 확인하셔야 해요. 밀폐용기 사용 시에는 반드시 뚜껑을 살짝 열거나 전용 덮개를 사용하여 증기가 빠져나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주의점을 잘 살피시고 편리하고 건강한 요리 만들어 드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